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돌풍의 핵심이죠. 그리고 테슬라 열풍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모델 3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테슬라 디자인을 볼 때마다 제가 되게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딱히 아름다운 디자인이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막 이렇게 요소들이 굉장히 훌륭하다거나 디자인 언어가 진짜 세련됐다 이런 생각은 별로 안 들거든요. 근데 재밌는 건 언제 어디서 봐도 테슬라라는 거예요. 특히 모델 3과 모델 Y가 거리에서 진짜 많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아, 멀리서 봐도 저건 테슬라구나 라는 느낌이 든다는 게 어떻게 보면 사실 모든 자동차 브랜드가 그걸 하고 싶어 하거든요. 디자인 언어를 통해서 저기 멀리서 봐도 벤츠야, 아우디야, BMW야 이런 걸 되게 하고 싶어서 뭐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여러 가지 요소들을 패밀리 룩으로 고정을 한다거나 개성을 돋보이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게 자동차 디자인인데, 테슬라는 굉장히 묘한 방법으로 그걸 이미 성취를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되게 신기해요. 모델 Y랑 전체적으로 디자인 언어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테슬라 로고는 로터와 스테이터입니다, 여러분. 전기 모터의 단면을 잘라서 그 일부를 마치 이 T, 테슬라를 상징하는 것처럼 해놓은 거죠. 그리고 로고 밑에는 frunk라 그러죠. 이 앞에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엔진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엔진이 없기 때문에 여기가 되게 낮습니다. 쫙 낮게 내려오는데 이 선이 되게 재밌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내려오다가 살짝 다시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선이 어떤 조명 아래에서는 전통적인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형태를 띠는 그런 사진도 있어요. 그게 매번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만 어떤 날 어떤 햇빛 아래서는 그런 식으로 보이기도 할 거예요. 이거 되게 재치 있는 디자인입니다. 만약에 의도했다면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또 재미있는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요. 테슬라 모델 3와 모델 Y가 되게 좀 독특해 보인다, 형태적으로 그런 느낌이 드는 이유는 앞에가 낮고 뒤에가 높은 그 요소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요. 앞에가 낮은 건 엔진이 없기 때문이고, 뒤에가 높은 건 공기가 흘러가는 그 흐름, 그리고 이 형태를 장르에 굉장히 충실하게 디자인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부터 쭉 가다 보면 A 필러가 누워있는 각도, 그리고 뒤에까지 엉덩이까지 정확하게 굉장히 유려한 곡선으로 흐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모델 3와 Y의 굉장히 재미있는 장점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퍼포먼스 모델이기 때문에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문 여는 게 사실 처음에는 좀 어색했거든요. 이게 딱히 뭐 편하다기보다 이거 어떻게 열면 제일 편하게 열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꾹 눌러서 연 다음에 당기는 게 저는 제일 편했어요. 근데 이런 게 되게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리어 스포일러는 카본으로 돼 있죠. 퍼포먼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재미있고, 이 색깔은, 이 빨간색은 사실은 테슬라에서 고를 수 있는 색깔 중에 제일 비싼 색이에요. 한 250만 원 정도를 더 내야지 선택할 수 있는 색깔이고, 흰색은 뭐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것 같고, 검정색이랑 파란색은 추가 비용이 한 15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강렬한 색이고요. 확실히 색깔이 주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내가 이 빨간색의 퍼포먼스 모델을 타고 있다, 그만큼 파워풀하게 달릴 수 있다는 느낌이 시각적으로도 확 오죠. 테슬라 좀 이상한 차입니다. 모델 3가 특히 좀 더 그런 것 같은데요. 왜 이상하냐면 사실 제가 테슬라를 좋아한 적은 없어요. 시승을 막 하기 전까지는. 근데 모델 Y를 시승하면서 이런 매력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모델 3를 시승하면서 어라, 이거 좀 이상하다, 이게 예뻐 보이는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인테리어가 특히 저는 좀 그래요. 이 인테리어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요. 사실 뭐 여러 가지 디테일 중에 흠을 잡자면 흠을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조금 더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뭐 브랜드 로고의 뭐 크기라거나 이 스티어링 휠의 구조라거나 뭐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이라거나 공조장치 같은 걸 다루는 버튼들이 물리 버튼이 아니라는 거는 아직도 조금 불편하고, 볼륨을 높이고 낮출 때 물론 스티어링 휠 위에 이 다이얼로 가능하지만 다른 데도 뭐 좀 있으면 어떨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주행 모드 있잖아요. 좀 더 쉽게 바꿀 수 있으면 어떨까. 이를테면 뭐 타이칸이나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있잖아요. 그런 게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만 그거는 뭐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있으면 편하지만 없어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계속 타게 되는 거예요. 테슬라를 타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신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 모델 3를 언제 가장 만끽할 수 있는가를 이번에 시승을 하면서 좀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가속은 스포츠로 놓고 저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모드를 표준으로 놓는 게 제일 좀 즐거웠어요. 그리고 회생제동 모드의 단계를 설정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사실 저는 괜찮아요. 이 one pedal driving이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이것도 역시 익숙해지면 되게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고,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모델 3의 진가랄까요? 이 모델 3를 정말 즐겁게 탈 수 있는 순간은 마음껏 탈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포츠성을 만끽할 때 가속 페달을 스포츠 모드에서 충분히 밟고, 그리고 제동도 충분히 느끼고, 이 핸들링, 스티어링 휠도 앞에 있는 굽이길에 맞춰서 최대한 꺾을 때, 아, 이 차가 그러니까 전기차고 전기차는 장르적으로 이런 장점이 있고, 이 낮은 무게중심, 이 배터리의 무게가 굉장하잖아요.
이 낮은 무게중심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물리적으로 자동차를 움직일 때 그런 거를 몸으로 진짜 만끽할 수가 있어요. 그게 되게 재미있고 신기합니다. 물론 잘 만든 내연기관에서 느낄 수 있는 감각하고는 좀 달라요. 거기서 느낄 수 있는 쾌감도 있지만 장르적으로 느낄 수 있는 쾌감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스피커인데요. 스피커가 생각보다 훌륭해요. 그 얘기는 되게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자동차를 시승할 때마다 오디오의 어떤 성격을 말씀드리는 걸 좋아하는데, 보통 오디오 메이커들이 자동차 브랜드랑 협업을 할 때 자동차의 성격이랑 굉장히 싱크로를 높이는 세팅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디오의 성격을 이해를 하고 나면 이 자동차의 성격을 미루어 짐작하게 됩니다. 역방향인 거죠. 일종의. 자동차의 성격으로부터 오디오의 성격을 유추할 수도 있지만 그 반대도 가능한 거예요. 이 테슬라의 오디오도 좀 비슷해요. 테슬라의 오디오는 힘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팝, 가요, 이를테면 뭐 최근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건 버터였어요. BTS 신곡이죠. 그리고 뭐 로제의 Gone이라거나 뭐 이런 굉장히 사운드 세팅이 잘 된, 사운드 디자인이 훌륭한 한국 팝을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아요. 약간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섬세하진 않지만 힘으로 버텨주는 느낌이 있어요. 이 오디오에는. 역시 테슬라 운전할 때랑 좀 비슷하죠. 그게 되게 재밌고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시승차는 흰색 인테리어예요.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 매칭은 빨간 외장의 흰색 인테리어고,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건 검정색의 우드 패널이에요. 진짜 눈부신 흰색입니다, 여러분. 저라면 검정색의 우드를 선택할 것 같지만 마음에 드시는 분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렬하니까요. 그리고 빨강과 흰색의 컨비네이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재미가 있고, 모델 Y에는 없는 게 있죠. 이 뒤에 이 선루프에 중간에 바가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나중에 뭐 또 다른 모델 3가 나왔을 때 저 바는 없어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밑에 배터리가 깔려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 이게 어디까지 배터리가 있구나 라는 느낌이 발로 이렇게 만지시다 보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뚝 떨어지는 데가 있는데요. 거기까지겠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이 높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공간은 꽤 넓습니다. 역시 전기차의 장점이기도 하죠. 배터리의 너비만큼, 그러니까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실내 공간은 충분하다. 그런 걸 어렵지 않게 느끼실 수 있을 거고, 이 시트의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되게 재밌는 건 제가 이 차를 타고 시승을 하러 나가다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카페 사장님을 만났는데 택시를 막 잡고 계셨거든요. 제가 어차피 시승하고 있으니까 잠깐 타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분은 운전면허가 없는 분이셨어요.
근데 딱 앉자마자 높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주행해서 이제 동구 밖을 이렇게 막 벗어나는데 아, 진짜 굉장히 딱딱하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평소에는 택시를 주로 타시는 분이니까 아마 소나타 그랜저의 승차감에 굉장히 익숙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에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한국 자동차 세팅에 익숙하신 분들한테는 그 정도의 느낌이 난다는 거를 지금 말씀드리고요. 자세한 건 주행할 때 좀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제 자동차를 계속 다루고 GQ 에스콰이어에서 계속 다루고 칼럼도 쓰고 시승기도 쓰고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디에디트에 출연을 했거든요. 디에디트라고 아십니까? 한국 최고의 테크 유튜버이자 뉴미디어 매거진의 약간 신기원? <laughs> 일종의 대기업이죠. 저희가 스타트업이라면 디에디트는 대기업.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디에디트라는 미디어랑 같이 영상을 한 편 만들었는데요. 테슬라를 가전제품, 일종의 전자제품이라는 개념에서 접근을 한 거예요. 그리고 디에디트 에디터 H는 IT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IT 전문가의 관점에서 테슬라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재밌는 이야기들을 많이 나눴는데, 제가 제일 흥미로웠던 건 에디터 H 주변에 있는 IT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IT 덕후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사실 운전에는 관심도 없고 이제 집에 있는 거 되게 좋아하시고 이렇게 막 이렇게 테크 제품 분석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는 성품을 가졌던 분들이 테슬라를 만나고 나서 자꾸 야외로 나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운전이 너무 재미있고 이 FSD, 그다음에 오토파일럿 이런 기능들을 활용하면서 이 자동차라는 개념 자체를 테슬라가 많이 바꿔놨기 때문에 차박을 가기도 하고 차크닉을 떠나기도 하고 일상을 바꾼 거죠. 그런 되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굉장히 전통적인 개념의 자동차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기준으로 테슬라를 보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용할 수 있지만 또 다른 맥락에서는 테슬라의 일부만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점에서 탈 때마다 굉장히 좀 재미있고, 이게 일상에 있을 때와 테스트 드라이브 할 때와의 차이는 되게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시승할 때는 일부러 차가 되게 많은 날만 탔어요. 이를테면 출퇴근 시간이라거나 붐비는 도로, 그리고 서울 시내, 제가 만약에 이 차를 탄다고 생각했을 때 제일 많이 달릴 법한 그런 도로들을 많이 탔는데 효율이 되게 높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토파일럿의 기능은 사실은 다른 차에 다들 있다고는 해도 테슬라가 이 차를 다루는 그런 감각이 모델 S 제가 옛날에 시승했을 때랑은 되게 많이 다르더라고요. 차선 변경하는 기능도 되게 여러 번 써봤는데 처음에는 좀 무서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지금 앞에 정지해서 경고음 들어온 거예요. 브레이크 밟으라고. 경고음 들어온 김에 제가 이 얘기부터 좀 드릴게요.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 되게 좀 심란해가지고 집에서 안경을 놓고 온 거예요. 그래서 가방에서 이렇게 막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삐비비비 소리가 나면서 제가 시선을 앞으로 옮겼는데 앞차와의 거리가 꽤 가깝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오토파일럿을 켜놓은 상태가 아니어서 제가 브레이크를 제동을 했어요. 풀 브레이킹을 한 거죠. 근데 이미 한 절반 정도는 밟혀 있었습니다, 브레이크가. 그러니까 이 테슬라가 나를 도와서 제동을 이미 하고 있었고, 제가 발에 힘을 주던 그 타이밍에는 원래 필요한 힘보다는 훨씬 더 작은 힘으로 이 차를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이런 경험들을 한 번씩 하고 나면 이 차에 대한 믿음이 조금씩 쌓이고요. 제가 차선 변경하는 걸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시내에서는 불안해요. 워낙 돌발 상황이 많고 기술은 뭐 안정적이라고는 하더라도 갑자기 바이크가 끼어든다거나 뭐 그럴 때는 내가 눈으로 보는 거랑 이 카메라가 인지하는 거랑은 다르단 말이죠. 그럴 때 드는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스티어링 휠이 싹 돌아갈 때 되게 공격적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게 팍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약간의 낯섦과 공포가 있죠. 근데 이 스티어링 휠이 돌아가는 감각은 둘째치고 자동차의 거동을 생각하면 꽤나 안정적으로 차선을 이동을 해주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주의는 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어차피 다른 차가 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모로 자율주행이 완벽하게 구현되는 건 아직 좀 먼 얘기처럼 느껴져요. 먼 미래처럼 느껴지고 기술은 굉장히 앞서가 있고, 테슬라는 그런 점에서 이 뭐 전기모터, 배터리, 자율주행 기술을 다루는 축적된 데이터에 있어서는 굉장히 앞서 있다. 그거는 뭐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도 1등하고 한국에서도 그렇게 많이 팔리고 이 모델3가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모델3의 놀라운 점은 가격 접근성인데요. 이게 지금 퍼포먼스 모델이 7천 중반이고 롱 레인지가 그거보다 좀 싸죠. 6천 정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보조금을 생각을 하면 썩 합리적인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조금이 소진되기 전에 사는 게 관건이겠죠. 그 가격대에서 선택할 수 있는 전기차 중에서 여러 가지를 고려하면 테슬라만한 선택지가 많지 않아요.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고 자꾸만 이상하게 예뻐 보이기도 하고 익숙해진단 말이죠. 그리고 이 아싸란 인테리어가 자꾸만 마음에 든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X나 X처럼 안으로 좀 넉넉하게 들어가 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게 좀 더 예뻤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 가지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이거 말씀드리는데요. 전기차가 되게 조용하다고들 생각을 하시잖아요.
장르적으로 당연하죠. 뭐 진동 소음이 없으니까 내연기관이 돌아가지 않고 배기음도 없고요. 하지만 이 모델3가 그렇게 조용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타이어가 굴러가는 소리, 차 밖에서 들리는 소리들이 안으로 얼마나 들어오는가, 이런 거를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달릴 때 내가 귀로 느끼는 소음이 진공 상태처럼 막 그렇진 않아요. 그런 관점에서 제가 제일 조용했던 건 아우디 이트론이었습니다. 그것은 정말 조용했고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까지 같이 듣기 시작하면 뭐 굉장히 호사로운 감각이었고요. 테슬라는 그렇지 않아요. 조금 더 일상적인 느낌이라고 생각하고요. S나 X는 더 고급스러운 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차음 구현했을지 너무 좀 궁금하긴 합니다. 모델3는 내연기관의 진동이 없다. 그냥 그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모델3 퍼포먼스는 정지 상태에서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3.3초예요. 즐겁고 굉장한 쾌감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밟는다 그러면 지금까지 내 몸이 느껴본 적 없는 그런 쾌감을 느낄 수 있죠. 트랙에 가고 싶다는 생각마저도 좀 들었습니다. 여기 세팅하는데 보면 뭐 트랙 모드도 있고 뭐 드리프트 모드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 하나하나 조금씩 눌러가면서 이걸 즐길 수 있다면 또 얼마나 재밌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역시 전기 모터로 제어할 수 있고 중앙에서 뭔가 소프트웨어로 제어할 수 있는 자동차의 장점은 테슬라가 되게 여러 가지로 제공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차에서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 혹은 기술보다 더 많은 걸 상상할 수 있게 만드는 게 테슬라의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테슬라가 나왔을 때 이 차를 거부감 없이 제일 처음에 샀던 얼리 어답터들 중에 뭐 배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브래드 피트라거나 애덤 리바인 같은 사람들. 마치 프리우스가 처음 나왔을 때 헐리우드에서 막 난리가 났던 것처럼 친환경 트렌드와 내가 지구를 보호하는, 지구를 아끼는 사람이라는 이미지와 이 테슬라라는 모델 자체의 어떤 쿨함이 있죠. 그런 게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지금의 테슬라가 이런 정도의 인기를 누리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지금 그래서 전기차를 사야 된다면 모델3는 굉장히 높은 후보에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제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봤거든요. 저는 퍼포먼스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롱 레인지 선택할 것 같고, 그게 훨씬 더 일상적으로 이 차를 즐길 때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고, 가속 성능은 충분합니다. 사실 3.3초의 가속 성능을 일상적으로 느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느낌을 제가 받고 싶으면 박스터 <laughs> GTS 4.0을 사겠어요. 너무 좋아했던 차기 때문에.
그리고 색깔은 흰색은 좀 심심하니까, 그리고 빨간색은 저한테는 조금 세서 파란색 모델3 롱 레인지 모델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좀 여러 가지로 좀 행복할 것 같아요. 감성적으로도 그렇고 기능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려면 이사를 가야 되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내가 지금 전기차를 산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사실 손에 뻗으면 다 할 수 있는 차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굉장히 완성도 높은 모델들을 내놓고 있긴 하지만요, 그래도 지금 당장 내 근처에 있는 손 뻗으면 다 할 수 있는 거리에는 그렇게 많은 차들이 있진 않아요. 테슬라 모델3는 그 와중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대안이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단점도 눈에 보이지만요, 그것을 상쇄할 만한 여러 가지 패키징과 장점들이 훌륭하기 때문에 시장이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곧 다른 시승기, 다른 컨텐츠로 머지않은 시일 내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